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요즈케 유키야입니다. 진격의 거인, 이거는 삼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킹 오브 프리즘 염습 버전, 이거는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킹 오브 프리즘, 이거는 동일하게 삼천오백 원입니다. 앙스타 나인츠 레오 리더죠. 이거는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의 연화 제로, 이거는 얼마일까요? 그러면 가격은 이거는 삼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킹 오브 프리즘 신도아, 이거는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큐 이 캐릭터, 이거는 삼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한정, 한정이, 이거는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어리테일 제라르, 약간 상, 물에 단, 약간 다는, 닿았는지 약간 여기가 좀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킹 오브 프리즘, 이거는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의 연화 한복 버전 피자, 이거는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의 욕조사정, 이거 아시죠? 이거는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게 나왔네요. 프리, 이거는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블루더스 너트, 이거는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기 귀엽죠? 이거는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욕조사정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 이 배지는 뭘까? 갖고 싶으시죠? 갖고 싶으시면 말씀드립니다. 이건 천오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좀 어디 다쳐갖고. 어, 또 뭐있냐? 좀 찾아볼게요. 아직 또 이 이렇게 다 판매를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물론 이메일이나 그런 것도 많이 해주시고, 이메일도 괜찮고 댓글로도 전화번호나, 그리고 구매 장소는 노원, 동대문, 명동, 홍대입니다. 어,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은 약간 차비는 들지만 사고 싶은 분들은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판, 많이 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덕질을 지금 이렇게 속, 자, 그럼 안녕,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하트 뿅뿅.